자, 요 상태로 몸무게로 누르시면 돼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근데 교수님은 요 놈을 내가 눌러야지 마음을 딱, 그죠? 제가 심리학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여요. 교수님 딱 보니까 요거를 내가 5cm를 눌러야지 하고 막 누르고 계세요. 이러면 안 됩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몸무게를 그냥 쭉 이렇게 누르셔야 됩니다. 자, 신랑이라 생각하고 팔이 딱 그죠?
심폐소생술은 또 눈으로 보는 해봐야
됐습니다. 아까하고 어때요? 훨씬 편하고 힘 덜 들죠? 그렇죠. 요 상태로 계속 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처럼 팍 누르는 거하고 내가 그냥 힘 딱 빼고 몸무게로 가니까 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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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껐다. 자, 이제 시간이 <laughs> 많이 가도 힘 안 들어요. 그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아까 누가 심장 충격기 갖고 오라 했다. 그죠? 자, 갖고 왔습니다. 자, 요거 사용법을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한번 열어보십시오. 자, 머리맡에다 놓으시고요. 자, 요 기계에 세 개만 외우시면 됩니다. 이 기계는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제일 처음에 기계를 만질 때 뭐부터 해야 될까요? 그렇죠. 전기를 온하시면 되겠죠. 한번 눌러보십시오. 자, 두 번째는 얘가 가르쳐 줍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뭐라 그럽니까? 환자 가슴에 패드를 붙이라고 그러죠. 오, 여기 패드 있습니다. 한번 꽂아내 보십시오. 자, 패드는 앞면, 뒷면 두 개 있는데 그림이 다 달라요. 자, 이제 그림 보고 그림대로 붙여보겠습니다. 자, 설명 안 드리고, 자, 그림 모양 보시고 그대로 한번 붙여보십시오. 그렇죠. 역시 교수님 달라. 이렇게. 예, 조금만 더 뒤로. 그 다음에, 그렇죠.
떡 먹고 취하면 내가 해줄게.
자, 됐죠? 그 다음에는 이제 커넥터를 꼽아줍니다. 자, 요 커넥터를 꼽아줍니다. 반대로 꼽으면 안 꼽힙니다. 모양 보시고 자, 꼽아보십시오. 자, 꼽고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예.
동영상은
그렇습니다. 분석 중입니다. 그러죠. 그죠? 자, 물러나십시오. 접속 금지.
제세동을 해야 된대요. 자, 세 번째 하는 일이 빨간불 들어오면은 눌러주시면 돼요. 한번 보십시오. 빨간불 들어오죠? 자, 여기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그죠? 눌러주십시오. 자, 눌렀죠? 누르고 나면 다시 가슴 압박 하시면 됩니다. 자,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언제까지?
120회.
120회요? 119 올 때까지.
119라. 아.
계속 갑니다. 아까 전화했습니까?
전화했어요. 어디 갔어요?
했죠? 큰일 났다, 이제.
전화 안 해도 120회.
전화 안 했다, 이제 빨리 하시죠.
빨리 120회까지 해야 된다니까 이거.
끝났다. 자, 오늘 못답니다. 자, 근데 요 기계는 2분마다 검사를 다시 합니다.
119 시내에 있다 카네.
계속 하십시오.
계속 해야 됩니다.
멈추면 안 됩니다. 계속 합니다. 자, 2분이 지나면 얘가 검사를 하는데요.
동대구역에서 온답니다. 동대구역에서.
아까 내가 빨간불 누르고 나서 2분입니다. 자, 2분이 얼마나 긴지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누르십시오. 아직 2분 멀었습니다.
죽는다 오늘.
아침에 화장하려고 그러니까 시간이 쑥 바쁘죠? 뭐 좀 하면 움직이니까 막 5분 지나고 10분 지나고 늦고
아니 여기 있는 우리 눈을 떠야 돼. 눈을 안 뜬다.
눈 그래야 되겠다.
그죠? 지각하겠고. 야, 내일 되면은 2분 만에 밥 먹고 화장하고 다 하실 거야 아마. 자, 2분이 얼마나 긴가 한번 보겠습니다.
2분이 진짜.
지금 하기도 지금 눈을 떠야 돼. 눈을 안 뜨고
아직 2분 안 됐습니다. 한 10분 지났는 거죠?
땀난다.
땀나죠?
운동되네.
아, 두 분 다 지금 자세가 굉장히 좋아요. 와.
말 타는 것 같아.
그러면
이 말 탄다는 게 바로 몸무게 힘으로 가기 때문에. 그렇죠? 아, 안 되죠?
잘한다 하면 죽을 똥 살 똥 모르고 한다 그죠?
<laughs>
그래 맞아.
아직 2분이 안 됐습니다. 야.
여기가.
그렇죠.
선생님, 이렇게 하는 게 이게 무슨 법입니까?
예? 심폐소생술.
아니, 심폐소생술 이게 법이 있잖아요. 무슨 이게 소생술 이렇게 하는.
자, 계속 갑니다. 자, 이제 2분이 거의 다 돼가시는데요. 아직은 더,
힘들어.
심장 압박.
아직 2분이 안 됐습니다.
심장 압박술.
내일 화장 2분만 다 하실 수 있겠죠?
사람 살리는 일이 쉽나?
멈추시면 안 됩니다.
여기가 아프다.
이게 하기도 지금
멈추면 안 됩니다.
사람 죽어요.
아직도 눈을 안 뜨고 있다. 지금 눈을 안 뜨고 있다.
죽어요, 죽어요, 빨리 해요.
회장님, 사람 죽어. 빨리 눌러요.
운명하셨습니다.
아,
운명하셨습니다.
체인지 해야 돼, 교수님이 체인지.
네, 이제 뭘 갑니다. 단 들어보세요. 접촉금지.
끝났어요.
검진 중입니다.
이분 아직 안 끝났는데.
자, 지금은 제동할 필요 없다는 이야기였어요. 제세동이 필요 없다고 해서 불이 안 들어왔어요. 누를 필요 없죠? 다시 아까 갑니다.
눌러.
다시 <laughs> 2분 또 가겠습니다.
<laughs> 119.
자, 2분만 가겠습니다. 자, 깨어났습니다. 바로.
자, <laughs> 지금 여기서 2분 더 하면은 정말 힘듭니다.
2분 동안
그죠? 근데 대도시에는 119가 오는 게 평균 7분 정도 걸려요.
네가 내 옆에서 하면
한 10분에 걸릴 수도 있고 좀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교수님하고 두 분 다 자세가 너무 좋아요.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예, 원위치.